고속도로에서 새벽 시간에 어떤 사고일까요? 보겠습니다.
심지어 고속도로에서.
일 차로에선 안 자지.
에이, 일 차로는 아닐 거야.
아, 이거 거의 일인데 자고 있으면?
길이야, 갓길.
아니 아니야, 일 차로에선 잘 수가. 이건가 봐.
와.
어떡해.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미쳤어, 진짜.
와! 와.
장난 아니다.
안 보였어.
우와, 뭐야?
저거 뭐야?
와.
아, 사고가 났나 보다.
에? 진짜요?
사고 원인은 졸았어요.
와.
아유, 아유.
자기 혼자 저 가드레 저, 저 중앙분리대 들이받고 멈춰 있었어요.
아이고.
참.
뭔 피해야 이게. 아.
차가
와, 너무 심한데?
차가 완전 폐차됐어요.
에?
와.
그런데 그래서는 다른 차가 조심하라고 뒤에서 오는 차들한테 이렇게 경광봉 그걸 해주고 있었어요.
아, 뭘 흔들고 있어요.
어, 그러네.
아, 그러네. 저기서.
근데 운전자는 혼자 도망가고 갓길에 있었대요.
아, 정말.
와.
뭐야.
이게 말이 되나?
난 저 차 얘기하는 줄 알았네.
나도 저 차인 줄 알았어요.
저 차에 사고 났다는 걸로 알고 있지.
맞아요. 또 있을 거라고 생각 못 하죠.
어, 그렇죠. 저쪽에 눈이 가는 바람에 앞에 있는 게 안 보이죠.
아이고.
아, 오히려 저기가 시선이 날아갔겠다.
그렇죠. 시선이
네.
아, 그러네. 와, 근데 나 여기만 봤어. 여기만 봤어.
저럴 때는 뒤에서 오는 차에게 사고 내지 말라고 사고 예방 조치를 해줘야 되잖아요.
아, 근데 깜빡이 계속 켜지고 있는데?
보이긴 보이더라도 저게 저 차가 멈춰 서 있다는 생각이 들까요?
안 들죠.
잘 안 보이죠. 네. 비스듬하니까.
저 정도면은 저 차에 불 내놓고 나갔어야죠.
그러니까.
최소한 오백 미터 뒤에서 보일 수 있는 불꽃 신호를 해줘야 되는데.
그치, 그치.
당연하죠.
이거 몇 대 몇?
아, 이건 백 대 빵.
음주는 이백 대 빵.
근데 백 대 빵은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고요.
어, 왜 그러지?
왜요?
만일 어, 가로등이 하나도 없었다 그러면, 그리고 앞에 그 깜 비상등 그게 없었다는 백 대 빵이어 오른데요. 아, 그게 있다는 이유로 한 이십 퍼센트, 많으면 삼십 퍼센트 블박차에도 조금 잘못이 인정될 것 같아요.
아.
그렇더라도 앞차 잘못이 더 커야 옳겠죠.
네.
네.
맞아.
그런데 이번 사고 경찰에서
어? 설마 과방까지. 아, 가해자가 돼 있는 거 아니야 또?
경찰에서는 안전운전 의무 위반, 제가 가해자라고 그럽니다.
와.
와, 진짜 어이없다.
아니, 안 보이는데 어떡해요.
이번 사고 분심위에서 구십 대 십.
야, 저건 너무 이해가
아, 진짜 이건 아니다.
와, 이걸 이렇게 나온다고?
진짜 억울하겠다.
그러니까 음주운전은 선생님 어쩜 방법이라도 그냥 무조건 백 대 빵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어.
묻지도 따지지 말고.
그치? 어.
네.
어, 그래 안 한다니까.
그래야 안 하지.
어.
이 위는
진짜 무서운 사고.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자, 이제 드디어
일 위.
잠깐만, 이거 일 위 공, 일 위는
일 위는 이걸 다 합친 건가 보다.
음주 뺑소니 아니야, 뺑소니?
음주로 드리프트?
돌아, 일 위 돌아.
드디어 일 위!
뭐야?
저 뭘까?
어?
자, 블박차 운전자분은 헬스클럽 가서 이제 운동을 하고 그러고 나오던 중이에요. 가보겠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설마 운동하고 집에 기분 좋게 들어오는데
여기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예?
어? 왜 그러지?
왜?
뭐지?
어, 여기 뭐 있다.
어디요, 어디요?
다시 볼까요? 오른쪽 잘 보세요.
여기 여기,
어디?
오, 다리!
어머, 어머! 다리, 다리였어, 다리. 네. 여기 오른쪽에 있더라고요. 어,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오, 다리! 우와, 다리야!
다리 깔렸어.
어떡해, 어떡해.
어.
어머, 아예 몰랐어, 아예.
저기서 뭐 하셔?
저 보이겠어요?
안 보이죠, 이제.
어, 블박에도 안 보이는데.
사각이에요, 사각.
아니, 왜? 진짜 함정인데, 그냥 아예?
아,
아니야.
와, 아니, 왜?
와, 머리 쪽이었으면은.
머리에서 큰일 났죠.
와, 진짜 끔찍해.
다행히 다리 쪽이니까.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네요.
불안해서 어떻게 주차장 나가냐.
블박차한테 잘못 있나요, 없나요?
없지,
어, 이건 없어요.
당연히 잘못 없죠. 근데 블박차 보험사에서는 차가 더 잘못이다, 자동차 더 잘못이다 이렇게 얘기한대요.
아이,
어머, 어머.
아, 무슨 소리야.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지.
뭘 잘못했지?
그런데 이거랑 똑같은 사고가 있었어요. 보시겠습니다. 밤 열 시 넘었어요. 블박차 우회전할 겁니다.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불안한데 튀어나올 것
다시 우회전.
여기서는
어이구.
뭐야?
뭔데, 뭔데?
뭐야? 뭐가 있었어?
바닥에 뭐가 있어?
뭐야?
어, 말도 안 돼, 저 순간에?
후방 영상 보니까 저 뒤에.
아? 왜?
뭐지?
저건 그냥 네온 사인이고.
아무것도 안 보여.
어, 뭐야, 뭐야?
저 뒤에.
어디요?
저 뒤에 뭐가 움직이긴 하는데.
예.
사람이 있었네.
아, 사람이 왔다 갔다.
거기 사람이 누워 있었어요. 블랙박스 너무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사람이 어디 누워 있었느냐.
네.
오른쪽으로 우회전하자마자 여기에 누워 있었어요.
아이고.
보일까요?
안 보이죠, 선생님?
안 보이죠?
저긴 가로등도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보험사에서는 인사사고이기 때문에, 차 대 사람 사고이기 때문에 누워있던 사람한테 줄 수 있는 과실은 사십 퍼센트가 max라고 합니다.
아, 와, 진짜 와, 충격이다 진짜.
와. 소름 돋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아까 보신 것도 이거나 마찬가지예요. 저게 차가 육십, 누워있던 사람 사십이래요.
말도 안 돼요.
안 보이는 걸 어떻게 피해요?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한 백 대 빵을 블박차기 육십 퍼센트라고 그러고, 그리고 보험료 왕창 할증시키는 그런 보험사들이 혹시 여러분들의 보험사는 아닐까요?
야, 어떻게 알아봐야 되지?
아니 저렇게 되면 자해공갈을 다 하지 그러면.
그러니까.
일부러 안 보이는데 누워 있어.
그래서 이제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음.
일 위는
운전자가 무슨 잘못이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요즘이 음주 시즌이에요.
그러니까 날이 선선하니까.
밤엔 또 선선하고 이러니까.
지금 이럴 때 진짜 술 조심해야 돼요.
맞아, 맞아.
그럼요.
술이 사람을 마시면 안 돼요.